예? 저기요.
한번 있어봐.
바로 저기.
바로 저기.
저기.
됐다, 됐다, 됐다. 아, 예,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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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깐만. 이거 웨드 풀어볼래? 웨드 풀어볼래? 웨드 풀어볼래?
씨, 안, 난.
말을 못하겠네. 20개, 야, 20개 감사합니다. 12305님. 자,
줄이 사라졌어.
내가 없앴어. 자, 여러분은, 아우씨. 여러분은 저 구멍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아니, 아직 안 됐어. 오케이, 완벽해. 자, 저 구멍 사이에 넣으면 돼. 저기, 김블로가 있는 곳.
나 이거 좀 만들고 있삼.
김블로야?
응?
뭐해?
나 여기서 뭐 만들어.
거기서 만들면 어떡해?
여기서 만들면 안 돼? 방해돼?
진짜, 많이, 매우.
왜?
심각하게.
알았어, 위로 올라갈게.
그래.
아니야, 위가 더 방해될 것 같아.
오케이.
아니야, 서버가 방해될 것 같아.
<laughs>
씹새끼야!
서버 밖은 어때?
씹새끼야!
오호.
너 이 새끼 어딨어?
아!
자, 이거를 통과하시면 됩니다.
아,
아시겠죠?
홈런.
저염.
누가 나 불렀니?
제비가 불렀어.
아니요.
뭐야, 제비야, 너 설마 그거 타고 가게?
아, 됨.
돼? 야, 기다려봐.
되긴.
기다려, 기다려. 나 방제 좀, 방제.
아, 되냐?
제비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 준비됐니?
오케이.
오케이, 준비!
지금 어디 감?
<laughs>
아, 바퀴 누가 터트려.
자, 준비되셨어요?
인기, 인기.
오케이, 준비!
어허.
준비! 준비!
어어어.
준비! 출발하면 시작해, 출발하면은. 왜, 말을 들어. 출발하면 시작한다고, 알겠지?
아니, 누가 계속 타이어 터트려!
알겠지? 자, 준비됐니?
뭐야? 내 자리인데.
자, 준비됐어?
어.
자, 준비!
타이어 터트리면 재미.
준비!
심하다.
출발하면 시작해야 돼. 출발하면. <laughs>
다음 나. 좋았어, 이제 떨어지지 않는다.
좋았어.
자, 우리 제비 출발.
응?
제비 출발, 제비 출발.
달려! 가자, 볼보이.
지금 못 올라가.
에이요, 민패킹.
봐줄게.
와, 존나 빠른 속도로 사라진다. 자, 다음 준비된 사람.
준비 완료.
오케이, 카시 준비됐어? 오케이, 카시 준비. 출발하면 시작해야 돼. 알겠지?
야, 바로 총 쏘는 거 봐야 되는데?
자, 준비됐어?
어.
준비. 출발하면 시작해야 돼. 알겠니?
아, 출발 시켜라, 그냥.
출발하면 시작해야 돼.
방해면 만두.
<laughs>
칸도 만두.
만두 없다고 지금 그러는 거니?
개쓰레기다.
당연하지.
그럼 제비.
헐, 그런 칭찬 해주다니.
<laughs> 아, 제발.
맞다.
아, 빨리 좀 해라. 아.
아, 빨리 해.
맞다, 빨리 해라, 빨리 해라. 1, 3님, 2, 3님 감사합니다. 자, 출발!
빨리 출발해야 돼. 민폐를 부리지.
Catch you, catch you.
씨발.
<laughs>
그렇다, 난 제비였던 것이다.
이런 만두 새끼.
민패킹.
자, 다음 우리 칸더.
썰매가 현대식이야.
야, 이게 썰매야, 이게. 아, 썰매로 만들었네. 준비!
왜
출발! 오!
어?
오, 야, 될 것 같아, 야, 될 것 같아. 야, 될 것 같아, 야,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오!
안 돼.
오, 오, 오!
컨트롤, 컨트롤.
아, 바보.
오! 오.
군형을 잘못 찾았어.
머프야, 그러면 안 돼, 머프야. 그러면 안 돼.
형범아,
응?
이거, 일로 와봐. 두 번째 오는 거를.
자, 다음 준비된 사람.
야, 몸 어떻게 없애냐, 몸.
에?
몸 어떻게 없애는 법.
됐어, 안 터진 타이어야.
마이크 소리 작아요.
타이어 뭐야, 이거.
어디?
절대 안 터지네.
왜? 타이어 왜?
잘 터지는데.
몸 없애는 법 좀 알려줘.
면박 스타일 감사합니다.
뭐야, 그럼. 어떻게 했어?
야, 안 터지는 타이어라며.
야, 아니, 분명히 쇠였어.
아, 젠장. 이거 이상철 할래, 그냥.
쇠 붙였는데.
사랑이 서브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서브 준비했어?
잉.
출발!
뭐냐? 아, 왜.
출발!
나 왜 죽이냐?
다,
출발!
<laughs> 말레 패기. <laughs>
뭐야, 저건? 이거 뭐야?
장인이야, 장.
마오카이!
뭐라고? 뭐라고? 너 뭐라 했냐?
갈게.
준비했어? 카노 준비했어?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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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딨어? 나 안 보여.
나 이건 방해할, 제일 먼저 선전포고했어.
자, 칸도! 출발!
미안해, 내가 잘못했다, 간노래.
능.
아, 재미없다.
아,
아, 재미없다.
아, 존나 체머프 같다.
스피니. What the?
왜, 붐붐 까는 추세 아니었어?
어? 아, 요즘 머프가.
자, 저 구멍이 나오면은 성공하는 겁니다.
이거 건물 아니었음?
준비된 사람? 카시? 출발!
방해하는 거 보소.
<laughs> 오!
말파이트다.
오! 오! 어! 아.
하하.
한 대. 애들이 방해하는 실력이 존나 르네상스야, 존나. 준비됐니?
파리바게뜨임, 파리바게뜨.
제발 넌 안 만들어?
응?
넌 안 만들어?
안 들어도 돼?
잘못 누름.
제발 형이 하나 만들어줄까?
어어어.
야, 제비. 야, 제비야.
네.
우리 형이, 우리 제비를 위해서 차 하나 줄게.
뭐요?
형이 우리 제비를 위해서 차 하나 줄게. 알겠지?
예.
자, 널 위한 차야.
와, 현대식이다. 문 돌려서 여는 거 아님?
어? 준비됐니?
그래.
시원했어?
가자, 마티즈.
야, 출발!
아!
<laughs> 자, 다음 준비된 사람.
나.
오케이.
내 몸이 뛴다.
출발.
<laughs>
아, 야, 방해 안 하면 안 되냐? 방해할 거 존나 재미없다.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누가.
땅을도 금방 풀린다.
어?
아, 이거 내가 지웠어.
애들 존나 방해해. 존나 뺑소니 치고 막, 애들, 막 난리 브루스가 아니야.
없다.
자, 다음 준비된 사람.
그래서 준비됐어.
이게 뭐야? 이게 뭐냐?
아, 부시지 말라고요. 일회용이라고. 아, 진짜. 개새끼야, 니. 아우, 저 진짜.
소환해봐.
아.
소환해봐. 소환해봐.
알아서 터질 것 같은데.
이거 가긴 가냐?
가긴 가요.
제아술 3개 감사합니다. 이거 가긴 가?
가긴 가요.
아니, 못 갈 것 같아.
어디로 가?
제아술 2개 감사합니다.
아니, 가긴 가요. 시험 테스트 해봤어요.
가긴 가?
아, 그래, 출발해봐.
1개 감사합니다. 네, 출발, 출발!
이거 꼬였는데?
서버가 터졌니?
어?
왜, 무슨 일인데?
1,000원이다.
어.
달릴까?
너나 달려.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왜? 왜?
밑에 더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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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그 밑에.
어, 어,
야, 짭새 떴다.
어,
야, 짭새 쩔어, 오늘. 어떡해?
어,
아,
어, 어, 부르, 일단 부르니까, 부르.
아,
야, 가래 119도 있어.
11 감사합니다. 1, 하.
허.
야, 안 되겠다. 달리자! 자, 님들, 저는 미리 경고했습니다. 23 123 002 감사합니다. 난 미리 경고했어. 난 미리 경고했어. 난 미리 경고했어. 간다. <clears throat> 난 미리 경고했다.
진짜 나가심?
야, 몸 어떻게 없애지? 칸더야! 칸더 어딨어?
레알? 레아림? 레아림?
그거 PAC에서 몸 어떻게 없애?
<laughs> 레알.
아, 그거 좀 알려줘.
왜 이렇게 나감?
나 그게 필요함, 지금.
<laughs>
NTT?
마이크 나갔어.
오케이, thank you.
<laughs> 마이크 나갔대.
해봄.
<laughs>
점.
개웃.
오, 4K.
응.
열?
<laughs>
해도 안 돼. 어떡하지, 이거? 한대 무기 없애는 법 알아? 그거 어디서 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 오케이. 회전은 어디서 하지? 모르겠어. 결제 수단 떴어요, 지금.
통장에 8천밖에 없지 않았나요?
그래서 사오는 게 더 빠르겠다.
알겠어.
지금 뭔 일이야?
마이크
마이크 터지지.
어?
이코형
너 고추?
터졌다고?
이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아니, 그냥 나갔대.
아, 그래? 어째?
모르겠음. 결제 중임. 오늘 방송은 마이크 없이 하는 방송?
안 돼.
갑,
그러지 마. 아!
안 들려요.
안 들려.
끝났어.
망했어.
가끔
너 마이크 터졌어.
들린다.
아, 오늘 롤할 때 얘 점수 탄지 안 탄지도 모르겠네.
돼지를 바꿔야겠어.
우린 이제 끝났어.
마이크도 터지는구나.
존나 소리 지르면 터지지.
잘 알았어요.
이게 무슨 소리란가?
들리니?
어? 들린다.
오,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들리니?
어.
예.
듣기 괜찮아, 들려?
설마 스피커나 이어폰이나 이런 건 아니겠지?
들려?
잘 들려?
아주 미세하게 들려요.
미세하게 들린다고?
작아, 작아. 매우 작아.
존나 작아?
멀리서 말한 것 같아.
아, 풀리님. 풀리님 100개!
형 엄청 멀리서 말하는 것 같아.
멀리서 말하는 것 같다고?
어. 잘 안 들려.
아, 풀리님 100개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안 들려?
그리고 너 목소리가 바뀌었어.
어디 바뀌었는데?
바뀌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한 1, 2m 뒤에서 말하는 것 같다고.
그러니까 내가 웹캠 마이크 쓰는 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는데.
야, 50개, 와. 어떻게 나는데? 플로니 10개 감사합니다.
아, 그만하라고.